진짜 맛있다. 이거. 하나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.
생강청 조금. 단 거 올리고당이나 조금 이렇게 달큰하게. 간장 2개. 이 건갈치는 어떻게든 맛있어. 맛술 한 술만 이렇게.
완전 가루요?
우리가 생선도 바꿔가면서 먹어야지 맨날 코다리만 하고 뭐 하면 좀 맛없잖아. 바로 조금 끓이다가 이렇게 튀겨 놓은 거에도 물러요.
네.
물르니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또 얹어주면 양념 얹어서 먹는 거야.
음,
이렇게 짜글짜글 끓여서 나머지 이렇게 생선 넣고.
어,
그래도 이게 자꾸만 만지면 부스러지거든.
네.
정말 이 갈비보다 맛있는 게 이거야. <laughs> 접시에 놓을 때 또 이렇게 조금 만져서 이렇게 놓으면 되지.
야, 진짜 맛있어.